분수 백팔십 분의 A를 기약분수,
네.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B분의 십일이래. 그리고 이걸 소수로 나타내잖아.
네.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된대. 유한소수.
네.
자, 이를 만족시킨 두 자리 자연수, 두 자리 자연수, 두 자리 자연수. 뭐 A와 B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이 얘기네. 야, 예, 이게 기약분수로 했을 때 B분의 십일이래. 여기서 공식이 뭐죠? 공식 좀 세워봐.
공식이. 음, 뭐 십일 곱하기 X는 A고
네? 십일 곱하기 십일 곱하기 뭐야?
X는 A라고.
X가 어디 있어?
X를 그냥 만들면 되죠.
아니죠. 이것이 이거라는 얘기잖아요.
음, 십일은 A다.
그럼 뭐야? 십일?
십일 뭐지?
아, 이거 애들이 많이 실수해. 십일이 A고 B가 백팔십. 그럼 아니야, 그거는. 뭔 소리인지 알겠어? 그건 안 돼. 기약분수 약분한 거기 때문에. 어떻게 돼? 십일 곱하기 뭐야?
십일 곱하기
십일 곱하기?
음,
대각선, 대각선.
백팔십이요?
어, 백팔십. 이꼴 뭐가 돼?
이꼴 A 곱 에이비요.
A 곱하기 B. 이거야. 이게 일식이야. 그지? 그 다음에 이걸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래.
음,
자, 뭐부터 정리할래? 뭐부터 정리할까?
A, B 먼저 정리하죠.
아니죠.
네.
여기서 뭘 정리할까? 이게 유한소수래. 유한소수.
소인수분해요?
어, 누구?
백팔십,
자, 불러.
이요, 구십이요, 이요, 사십오요, 오요, 삼이요, 십오요, 삼이요, 오요.
아유. 음. 또. 그러면 이게 유한소수가 된다는 얘기는 누가 사라진다?
연소 된다는 거예요. 삼이요.
누가 사라진다?
삼하고 삼, 삼, 오.
이거. 아니, 오는 아니라니까.
아, 삼이요.
그러니까 뭐가 없어져? 구가 없어져야 돼, 구. 그러니까 A는 무슨 수다? A는 무슨 수다?
짝수다.
구의 배수.
구의 배수요?
음. A는 구의 배수다. 어? A는 구의 배수. 이거 이해하겠어?
아니요.
아니, 봐봐. 백팔십 자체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오분의 A라니까.
이게 유한소수가 된다는 얘기는 얘하고 얘는 있어야 되지만 얘가 사라져야 되잖아. 얘가 사라지려면 당연히 A는 뭐의 배수?
A는 구의 배수요.
구의 배수가 되는 거야. 구의 배수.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네.
어, 구의 배수다. 그런데 A가 몇 자리 자연수라 그랬어?
A가요?
음, 거기 보면.
두 자리 자연수.
자, 그럼 구의 배수니까 A는 뭐가 돼야 돼? 구의 배수.
구의 배수니까. 음, 십팔, 삼십육, 이십칠, 삼십육.
두 자리. 또 아, 이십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갈 거 아니야.
네.
그죠? 그런데 여기가 십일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네.
여기 십일 된다. 십일.
네.
그럼 A가 뭐냐?
구십구요.
그렇지. 자, 백팔십 분의 구십구. 구로 약분하면 뭐가 돼? 이십 분의 십일이죠?
네.
그러니까 B는 뭐가 돼?
이십이요.
B는 이십이죠.
어.
자, B가 이십이야. 그죠? 그럼 A는 얼마야? A는 구십구죠.
네.
이렇게 나오잖아. 뭔 소리인지 알겠어?
네.